그리고 만듦새 보시면 굉장히 견고하게 돼 있어서 한 30년 지나도 안 변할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아, 예. 원적외선이 방출되는 탄소 전열 보드고요. 하부에 좌훈용이 가능한 원적외선 의료기기 램프를 저희가 탑재를 하였습니다.
원적에서. 네.
한 달 기준으로 한 2만 원 선 안쪽으로 금액이 청구될 수 있다. 원적외선 편백 사우나입니다.
중고 캠핑카, 농막, 컨테이너, 농가주택 직거래는 캠핑제국. 직거래 매물을 60만 명에게 알려보세요. 검색창에 캠핑제국 또는 어플 다운로드. 네이버에 중고 직거래 장터 카페도 오픈했습니다. 네, 지금 앞에 보이시는 자, 이 제품입니다. 박공 형태로 돼갖고 네, 이렇게 건축물처럼 나와 있고 외관이 굉장히 꼼꼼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앞쪽으로 들어가면 자, 이렇게 사우나의 모습을 갖고 있죠. 자, 안녕하십니까, 본부장님.
네, 안녕하세요.
간단히 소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디자인파크의 캠프4 브랜드의 사업부를 맡고 있는 박범 본부장입니다.
디자인파크가 원래는
저희 회사가 야외 운동기구, 그다음에 목재 놀이기구, 그다음에 아이들이 많이 뛰어놀고 있는 물놀이기구를 전문적으로 관급에 납품을 제조 생산하는 회사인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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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캠프4 브랜드라는 아웃도어 레저 스포츠 제품들을 런칭함으로써 이제 B2C 시장에도 진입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네.
그래서 그 중에서 오늘 이제 보시고 계신 사우나가 원적외선 편백 사우나입니다.
저는 이게 처음에 사우나 아닌 줄 알았거든요.
예, 예.
일단 외형을 보시면 일반적으로 제가 이제 촬영했던 건식 사우나들은 실내용이었어요.
예, 예.
거실에, 아파트 거실이나 아니면 다용도실에 놓고 쓰는 뭐 1인용, 2인용 그런 사우나였거든요.
네. 맞습니다. 예.
근데 이거는 실외에 무조건 놔야 되는 사우나 같아요.
예. 예, 맞습니다. 이제 주로 캠핑이나 전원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이유가 자연 경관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이제 힐링이나 휴식을 하기 위해서 하우스를 찾아오거나 캠핑장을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저희가 옥외용 이동식 사우나로 제작을 해왔고요. 아웃도어에 있는 그 편한 복장 그대로 또는 뭐 아침에 수면을 하고 난 다음에 일어난 복장 그대로도 사용하실 수 있도록 외관에 적합한 그 레드파인 나무를 사용하였고요. 예.
레드파인이에요? 레드파인을 지금 칠을 한 거죠?
요거는 이제 파이프, 0.75mm, 여기는 파이프.
아, 그죠. 철제.
예, 사이드는 저희가 엣지를 인테리어상 한 거고요.
네, 네.
여기는 이제 레드 파인, 예, 맞습니다.
이게 레드파인을 색칠을 한 거죠.
예, 예, 맞습니다.
아, 근데 동일한 소재처럼 보였어요, 저는.
예, 예.
근데 이거는 철제로 돼 있고, 이거는 레드파인. 그러니까 홍성이죠.
아무래도, 예, 그렇죠. 예,
근데 되게 튼튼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 외부 마감은 철제 프레임에다가 안에 홍성으로 이제 벽을 싼 상태입니까?
네, 맞습니다. 예, 예.
그 여기 단열은 또 어떻게 들어가나요?
단열은 지금 벽 두께, 이 지붕 두께가 125mm고요.
네.
그 다음에 하부 두께는 170mm 정도를 저희가 유지하고 있고, 내부 이제 하부에는 그 방부목, 그 다음에 단열재, 그 다음에 탄소 전열 보드, 그 다음에 안쪽에 이제 사람 신체의 피부에 닿는 것들은 편백 루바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네.
폭이 한 2080mm.
폭이 2082m 좀 넘는 거네요, 폭이.
예. 예, 그리고 길이가 3500mm, 예, 3m 50 정도 나오고요.
길이 3.5m.
높이는 저희가 3000, 외관 사이즈로는 3030입니다.
3000.
예, 예.
그러니까 가로 폭이 한 2m 좀 되는 거고, 길이가 3m, 높이가 3m 정도 되는 거네요.
예, 예. 네네.
네, 그래서 언뜻 보기에는 소형 농막처럼 보이지만, 네, 사우나고, 요거는 지금 지게차로밖에 안 될 것 같아요.
예, 예. 맞습니다. 예.
네, 운송이. 그래서 들어서 한번 마당이든 아니면 업소 이제 뭐 카페나 아니면 뭐 글램핑장, 캠핑장, 수영장, 리조트 이런 데서 많이 사신다고요?
네, 맞습니다. 예, 보통은 이제 저희가 리조트, 수영장이 있는 리조트에서 아무래도 이제 체온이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보통 사우나들이 호텔 리조트에 있지 않습니까?
네. 아, 네네.
그런 부분들을 간단하게 이동식 사우나를 설치함으로써 고객 만족을 상승시키는 경우도 있고, 동절기에 캠핑장들이 약간 이제 비수기 또는 이제 해가 빨리 떨어졌을 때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서 고객님들 서비스로도 예, 많이 핀란드 사우나 시설의 형태를 갖춘 원적외선 사우나를 구매해서 설치하시기도 합니다.
이 가격이 1,000만 원 넘죠?
예, 맞습니다.
얼마입니까? 1,500만 원 정도 아까 말씀하신 게?
지금 저희가 소비자 판매 가격이 현재는 1,450만 원인데, 예, 저희가 요번에 1,300만 원에 부가세 별도고요.
네. 1,450만 원. 캠핑장 <laughs> 특가가 있네요. 네.
설치비는 저희가 무료로 진행을 하고, 예, 운송비와 장비비만 실비로 예, 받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밑에 보시면 전화번호 있습니다.
예, 예,
1577-2243인데, 자, 이 제품은 제가 왜 보여드리냐면 가격도 있잖아요. 그래서 개인이 구매할 수도 있습니다.
네네,
물론 마당에다 큰 마당에 놓고 쓸 수 있지만 개인이 구매하기엔 조금 고가긴 해요.
네네, 예, 예, 예,
근데 저가형 그냥 건식 사우나보다 아예 마당에 정말 제대로 놓고 쓰고 싶다 하신 분들은 사시면 되는 거고, 지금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수영장의 체온 유지용으로 아까 머리에 딱딱 들어왔거든요.
그렇죠. 네, 예, 예.
그걸 아마 리조트 같은데 워터파크 같은데 몇 개 설치해 놓으면 어른이든 아이들이든 굉장히 좋아할 것 같은데요.
많이들 문의하고 계십니다. 예, 네네.
입구 쪽 보시면 여기도 홍송인가요?
아, 편백 루바입니다.
아, 여기 편백이에요? 아, 네, 편백으로 되어 있고,
예, 유절 루바고요. 예. 요 공간이 삼나무 무절입니다.
아, 삼나무 무절
예, 삼나무 무절. 요 밑에가 방부목이고.
방목 데크.
예, 예.
네. 그리고 여기는 뭔가 걸어놓는 건데,
예, 여기는 이제 보통 수영장에 계신 분들이 가운이나 아니면 개인 옷들 내지는 소지품들을, 예, 보통 이제 파우치들을 많이 들고 다니시니까요.
아,
그렇죠. 걸고 들어가실 수 있게끔, 예, 해놓았습니다.
네. 그리고 만듦새 보시면 굉장히 견고하게 돼 있어서 제가 내구성 하나는 최강일 것 같아요.
예.
이거 한 30년 지나도 안 변할 것 같은데요?
<laughs> 아, 예.
뭐 틀어지거나 그런 거 없이.
잘. 나무라는 게 이제 특성상 뭐 변형은 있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저희가 굉장히 신경 써서 견고한 나무들을 선정을 했고, 예, 시공 방법에 있어서도 예, 보다 좀 더 오래 갈 수 있도록 예, 많이 노력해서 만든 제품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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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와.
오, 습기 확 찹니다, 벌써. 예, 이거 지금 제가 사실 야외 이렇게 이동식으로 찍은 건식 사우나 중에 가장 큰 사이즈 같습니다. 네, 지금 잠깐 습기를 제거하고 다시 촬영하겠습니다. 지금 온도가 원래 지금 40도인데 문 열어놔서 그렇죠?
예, 맞습니다. 저희가 60도가 최고 온도고요.
네. 네.
현재 기본 온도는 문을 닫아놓은 상태에서 첫 들어갔을 때 10분에서 15분 정도 서서히 체온을 다시 올릴 수 있는 환경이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스토브를 설치하지 않고 옆에 보이는 탄소 전열 보드를 활용해서 원적외선이 방출되는 탄소 전열 보드고요.
네. 오.
예, 그리고 이쪽 밑쪽에도 하부에 좌훈용이 가능한 원적외선 의료기기 램프를 저희가 탑재를 하였습니다.
이거, 네. 네. 원적외선. 네. 자, 전열, 그러니까 이게 전원, 그러니까 열을 올리는 방식은 전기 방식인 거죠.
예, 탄소 전열 보드.
전기를 이용해서 탄소 전열 보드가 지금 보시면 요겁니다.
예, 전열 보드입니다. 네, 맞습니다.
요게 지금 벽체 이쪽이랑 양쪽에 들어가 있는데, 네, 그리고 하부까지, 바닥까지도 지금 여기도 탄소,
측면에 있고 하부에 바닥, 예, 바닥 면에도 있습니다. 예, 이쪽 면에도 이제 뭐 발로 덮어 보시면 예, 따뜻합니다.
여기에, 들어가 있군요.
예, 예, 예.
바닥에 들어가 있는 거죠.
네네.
그래서 세 군데에 이 탄소 전열 보드가 들어가 있어서 여기서 발열을 하는 거죠.
예, 맞습니다.
지금 제가 손이 좀 뜨끈뜨끈한데 발열을 해서 발열이 나오는 거고, 하부 쪽은 의료용 원적외선.
예, 예. 예, 예. 피부가 닿지 않는 선에서 의료용 원적외선 기구를 넣음으로써 이제 원적외선이라는 게 또 염증 완화나 산소 포화도 증가라는 어떤 그런 장점을 줄 수 있는 기능을 가진 램프이기 때문에 저희가 복합적으로 접목을 시켰습니다.
네. 네. 원적외선이 이제 이 열이 사실 이 몸을 안쪽에서부터 데워주는 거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 안쪽부터 몸을 데펴주기 때문에 건강에 훨씬 좋은 원적외선이 이렇게 방출이 되는 거죠.
네. 예.
네, 그리고 전체 마감을 보시면 다 지금 편백으로, 네, 물절 편백이 되어 있습니다.
예, 예. 편백 향이 많이 나죠. 예.
네, 편백이 되어 있고, 이게 지금, 네,
간접 조명입니다. 예. 안쪽에 LED 조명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약간 짜맞춤 같아요.
예.
짜맞춤 방식으로 제작이 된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편백으로. 네, 그래서 사이즈는 보시면 앉아보시죠.
네.
본부장님이랑 저랑 이렇게 둘이 앉아있으면 여기에 하나, 둘, 셋,
예, 요게 램프 수만큼 예, 앉을 수가 있기 때문에 세 분이 앉으실 수 있고요.
네, 세 명인가요?
예, 가운데 한 명에서 총 7인?
하나, 둘, 세 명? 아, 7인용이네요.
예, 예, 7인 정도고, 예, 권장은 4, 6인용이 가장 많이들 사용하시고요.
7인용. 네, 여기 또 이렇게 약재 같은 거, 뭐, 숯이나, <laughs> 네.
예, 그거 이제 사람 스타일에 맞춰서 저희는 숯이나 약재를 넣어봤는데, 뭐 고객님들이 소금석을 놓기도 하고, 예, 그거 이제 개인 취향에 따라서 소금석, 옥, 황토, 이런 것들은 다 구매가 가능하시니까, 예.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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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건 뭐 여기 아니더라도 구매할 데가 많이 있죠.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거는,
스위치는 바깥으로 빼달라고 하시면 바깥쪽에도 설치가 가능합니다. 예, 예, 예.
이렇게 다 켤 수도 있고, 이걸 또 나무로 이렇게 막아놨네요.
이게 개인용으로 저희가 제작한 거라 이게 안쪽에 들어가 있는데 여기도 온도 조절계인데요.
네. 아, 이건 전기로.
바깥쪽에 원하거나 업장에서는 이쪽 안쪽에 분전반 쪽으로 설치를 원하시면은 분전반 쪽으로도 설치가 가능합니다.
네. 아, 이쪽으로 가는. 아, 네.
예, 일반 손님들이 별도로 컨트롤 하시지 않기를 원하시면 별도의 다른 위치에다가 설치가 가능합니다.
네. 지금 이 정도 상태에서 본부장님, 이제 온도를 올리지 않은 상태에서 온도를 올릴 때까지는 대략 한 3, 40분 걸리죠.
네. 예, 예, 예.
그죠? 발열을 해서 이제 사우나 할 수 있는 시간.
예, 한 40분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가 문을 계속 열어놨는데도 온도가 계속 30도에서 40도 왔다 갔다 합니다.
예. 예.
문을 닫으면.
그리고 이제 중요한 그 전력 소비 관련돼서 문의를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아, 그렇죠. 네. 제가 들어와서 말씀해 주시죠.
네네.
제가 좀 덥긴 한데. <laughs> 여기서.
하루 6시간 이상 기준으로, 예, 6시간에서 8시간 기준으로 한 달 내내, 예, 켜놨을 때 2만 원 정도, 예, 안쪽으로 전기비가 나올 겁니다.
네. 하루 6시간 기준으로 한 달 내내.
예, 6시간에서 8시간 정도를 한 달 동안 사용하셨다고 가정했을 때 한 2만 원에서 2만 원 이하로 저희가, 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6시간이니까 180시간 한 달에, 그죠?
네. 네네.
대략 180시간을 돌려도 전기세가,
네. 아무래도 이제 소비자분들께서 이게 킬로와트 수나 전력 소비량을 이렇게 인식 계산하시기가 쉽지 않으니까 제가 좀 그걸 풀어서 말씀드리면은 8시간 정도 사용했을 때 한 달 기준으로 한 2만 원 선 안쪽으로, 예, 금액이 청구될 수 있다.
그러니까 뭐 사우나 한 번 가는 가격으로, 네, 대중 사우나 한 번 가는 가격으로 한 달 쓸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거고, 굉장히 튼튼하고 퀄리티가 높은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고요.
네.
전화번호 다시 말씀해 주세요. 구매를 하려면 어디로 가야 됩니까?
예, 전화번호 1577-2243 주중에 9시부터 6시까지 상담이 가능하시고요.
네, 네, 네,
전화 주시고 나면 저희가 주말에라도 메시지가 있으면 다시 주중에, 예, 근무 시간에 전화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 상당한 주식회사 디자인파크에서 제작하는 제품이고요. 편백사우나 가격은 1,300만 원, 네, 부가세 별도. 캠핑제국 특가입니다. 원래는 1,450만 원인데 10대 한정이에요.
예.
네, 10대 한정으로 설치비 무료.
예, 설치비도 원래 다 유료화되어 있고 레벨 작업이 필요한 제품이라, 예, 요번에 특별히, 예, 무료 서비스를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네네. 네, 좋은 제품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